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음, 제가 요즘에 맨날 집, 거의 진짜 집에만 있다 보니까 아니면은 잠깐 친구들 만나서 뭐 카페 가고 이게 다여가지고 음, 영상을 찍을 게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많이 못 올렸어요. 일단 오늘은 많이들 궁금해하셨던 그 켄드릭 마마 영상 어떻게 찍게 됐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하거든요. 그게 너무 댓글에 사람들이 막, 어, 어떻게 찍은 건지, 뭐 사전에 협의가 된 건지, 핸드폰을 돌려받았는지, 음, 등등 막 서로 의견들이 충돌되면서 서로 싸우기도 하고, 저도 디엠을 많이 받았거든요. 어떻게 찍게 된 건지. 그래서 막 알려드린 분들도 많았는데 그게 다 답변을 드리지는 못한 것도 있고 해서 제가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려고 하거든요. 우선 제가 퇴사를 하고, 어, 뉴욕 한 달 살이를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뉴욕에 갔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영어를 잘하는 사람도 아니어가지고 막 핸드폰으로 막 영어 공부하면서 막 릴스도 보면서 막 그러면서 길 걸어 다녔거든요. 갑자기 그 외국인 분이 타임스퀘어 앞에서 춤추는 영상이 릴스가 저한테 딱 뜬 거예요. 그래서 어? 나 여기서 이 사람이랑 영상을 찍으면 나한테 좋은 추억이 될 것 같다. 제가 또 살면서 뉴욕을 언제 올지 모르는 거고, 그래서 온 김에 이분이랑 이런 춤 영상을 찍으면 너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바로 디엠을 보냈어요. 번역기를 돌려서 음, 안녕하세요. 혹시 오늘 타임스퀘어에 오시나요? 이렇게 보냈더니 음, 저, 어, 네, 오늘 여덟 시쯤에 갈 예정이에요. 이런 식으로 답변이 오셨어요. 그래서 그 제가 찍고 싶은 그분의 여-, 릴스를 보내면서 나는 한국인이고, 어, 나는 여행을 왔다. 당신과 이 영상을 같이 찍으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 너무 좋을 것 같다. 이런 식으로 바-, 번역기를 돌려서 보냈어요. 그랬더니 바로 흔쾌히 오케이 하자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. 그래서 타임스퀘어로 갑니다. 근데 타임스퀘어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. 그리고 또 그분이 딱 정각 여덟 시에 오시진 않았어요. 근데 저쪽에서 보이는 것 같은데 이제 다 같이 그 춤추시는 분들이 다 같이 있어가지고 뭔가 제가 가, 다가가기가 좀 그런 거예요. 또 다가가서 무슨 말을 해야 되지? 그거 보낸 거 나야 라고 해야 되나? 뭐라고 하지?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, 그리고 또 제가 엠비티아이가 I란 말이에요. 많은 용기가 필요했어요. 그래서 빨리, 일단 빨리 찍어야 되니까 가서 메시지 보낸 사람이 나다 라고 말씀드리니까 뭐 그러냐 하면서 어, 이 춤을 출 수 있냐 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제가 진짜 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몸치예요. 못 춘다 그랬더니 바로 앞에서 이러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진짜 한 삼십 초 연습했나? 이것만 진짜 잠깐 연습하고 갑자기 친구한테 뭐 막 말을 하시더니 바로 영상을 찍는 거예요. 그래서 그, 그 릴스가 진짜 한 이 분 만에 이루어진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? 진짜 한 번 딱 연습하자마자 바로 찍고 바로 끝났어요. 그래서 어, thank you 뭐 하고 그 영상을 나한테 보내줄 수 있냐 이런 식으로 하고 끝났어요. 그 분이 그 릴스를 올렸는데 그게 조회수가 이제 팔백만이 아마 넘었을 거란 말이죠. 그 영상이 막 댓글로 한국인이다 막 이렇게 뜨기도 했고, 그 여러분들이 타고 오셨던 어떤 분이 그 영상을 쇼츠로 써서 또 그것도 조회수가 아마 육백만이었나? 그래서 많이 나왔을 거예요. 근데 정작 제 인스타에 올린 거는 이만인가? 그렇긴 한데 여러 가지 문의도 많이 왔고, 그래서 제가 용기 내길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고, 어, 이제 좀 궁금증이 해결되셨으면 좋겠어요. 아, 그리고 그 춤춘 거 무음이에요. 무음. 무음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한국인 분이 노래를 입힌 거예요. 여러분, 이거 요즘에 젤리 얼먹 유행이잖아요. 사운드 큐브. 여기 다 마시멜로라서 살이 엄청 찔 것 같긴 한데 얼려 먹으니까 맛있어요. 핸드폰도 잘 돌려받았고, 근데 그분도 조회수가 이제 팔백만이 넘게 나왔으니까 그분도 좋고 저도 좋고. 응? 응? 혹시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
그리고 싸우지 마세요. 그럼 안녕.